안녕하세요. 요가 전문 강사 우마입니다. 오늘은 예쁜 V라인 얼굴을 만들어주는 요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가는 얼굴의 군살을 없애주고 혈색을 맑게 해주는 요가입니다. 오늘은 V라인 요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양쪽 엄지손가락을 턱 아래에 받치시고 네 손가락을 꽃잎 모양으로 벌려서 팔꿈치는 안으로 모으고 천천히 위로 턱을 들어 올려줍니다. 5초간 자세를 유지하세요. 5, 4, 3, 2, 1. 자, 천천히 다시 내려오셨다가 이번에는 깍지를 껴서 뒤통수에 가져다 대시고, 자, 가슴을 활짝 열었다가 손바닥으로 뒤통수를 앞으로 밀면서 팔꿈치는 안쪽으로 모아주세요. 역시 5초간 유지합니다. 5, 4, 3, 2, 1. 천천히 숨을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다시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턱 아래를 받치고 손가락을 쫙 펴서 엄지손가락으로 턱을 밀어 올립니다. 팔꿈치 모아주시고 5초간 유지하세요. 5. 자, 내쉬면서 내려오시고 이번에는 손가락 깍지를 껴서 뒤통수에 가져다 대시고요. 자, 가슴을 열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앞으로 모아주세요. 역시 5초간 유지합니다. 5, 4, 3, 2, 1. 마시면서 정면. 자, 숨을 내쉬면서 손 풀어주시고 이 동작은 5초 동안 자세를 유지한 채로 최소 3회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엄지손가락을 턱 아래 받치고 손가락 4개를 쫙 펼칩니다. 팔꿈치는 안으로 모으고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턱을 밀어 올려서 자세를 유지하세요. 5, 4, 3, 2, 1. 천천히 내쉬면서 정면 오시고 이번에 깍지 껴서 뒤통수에다 가져다 대시고요. 자, 가슴을 활짝 열었다가 내쉬면서 팔꿈치는 안으로 모아줍니다. 자, 내쉬면서 모아주시고 다섯 호흡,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마시면서 가슴을 활짝 열고 올라오셨다가 내쉬면서 양손을 풀어서 무릎 위에 내려놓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 먼저 오른손을 그대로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리시고 손가락 마디를 열어줍니다. 자, 오른손을 왼쪽 귀 가까이 덮어주시고요. 자, 미간과 그대로 귀 사이에 손을 내려놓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그대로 손가락 끝에 힘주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방향으로 천천히 머리를 내려주세요. 이때 시선은 코끝을 바라보시거나 자, 멀리 바닥 쳐다보시고요. 자, 5초간 자세를 유지하십니다. 5, 4, 3, 2, 1. 자, 마시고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손을 풀어주세요. 자, 반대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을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리고 손가락 마디를 열어줍니다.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귀 위를 감싸주시고, 자, 마시면서 손끝에 힘주셨다가 내쉬면서 왼쪽 방향으로 천천히 내려주세요. 역시 자세를 5초 동안 유지합니다. 5, 4, 3, 2, 1. 자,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자세 풀어주세요. 자, 같은 동작에 조금 더 옵션 추가하겠습니다. 다시 오른팔 위로 쭉 들어 올려서 손가락 열고 오른쪽 손을 왼쪽 귀 가깝게 내려주세요. 손끝으로 머리를 감싸듯이 쥐고 내쉬면서 오른쪽 방향으로 내려주세요. 이때 왼손은 그대로 옆쪽 측면으로 계속 밀어주시고 오른손은 머리를 누르듯이 역시 5초간 유지합니다. 5, 4, 3, 2, 1. 자, 마시면서 자세 풀어주시고 오른손 내려주세요. 반대 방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을 그대로 다시 위로 쭉 손가락을 열고 오른쪽 귀 가깝게 내려주세요. 자, 호흡을 마시면서 허리를 쭉 폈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왼쪽 방향으로 내려줍니다. 이때 역시 오른손을 측면으로 쭉 늘려주시고 손끝은 멀리 바닥. 자, 왼손은 머리를 지그시 눌러서 목 옆이 늘어나는 느낌 느끼며 5초간 유지합니다. 5, 4, 3, 2, 1. 자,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손 내려주세요. 자, 양손 그대로 무릎을 감싸고 턱을 당기고 숨을 한번 마시고 내쉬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하는 동작 더불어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 마시면서 양팔을 옆으로 턱 당기며 숨 내쉬고 오른팔을 들어 올려서 왼쪽 귀에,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손은 왼쪽 측면으로, 오른손은 오른쪽 귀 위를 눌러줍니다. 자, 숨을 마시고 내쉬고 이때 방향을 살짝 아래를 쳐다보시면서 목 뒤쪽이 늘어난 느낌 느끼고 왼손 끝을 더 아래로 밀어서 좀 더 강한 자극을 주세요. 자, 호흡은 역시 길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면서 그대로 정면 내쉬면서 자세 풀어주시고 반대 방향 가보도록 할게요. 왼손을 들어 올려서 귀 옆에 내쉬면서 그대로 왼쪽 방향, 손은 오른손은 오른쪽 방향으로 밀어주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강하게 눌러주셔서 호흡을 편안하게 하신 다음에 이제 좀 더 턱의 모양을 반대 방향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보도록 할게요. 목 뒤에 자극 느끼시면서 역시 깊은 호흡 3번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손 풀어줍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rabbit 자세. 양손을 그대로 무릎 앞에 한 20cm 정도 되는데 손가락을 벌려서 내려놓습니다. 자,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발끝을 세우고 이마와 정수리 사이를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자, 호흡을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며 머리를 누르듯이 앞으로 쭉 턱과 가슴이 밀착될 때까지 전진합니다. 손으로 바닥을 눌러서 중심 잡으시고요. 아랫배는 당기고, 자, 숨이 갑갑할 때까지 앞으로 계속 가주세요. 자, 동작이 잘 유지되시면 멈추어서 5초간 호흡을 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세 번 호흡할 동안 5초 정도 진행하시고요. 자, 내쉬는 호흡에 다시 제자리로 내려옵니다. 발등을 내려주시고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어깨 긴장 풀어주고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다시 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양손을 어깨 아래까지 가져오세요. 자, 한 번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발끝을 세워서 엉덩이를 들어 올린 다음 이마와 정수리 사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머리를 누르듯이 천천히 앞으로 갑니다. 이때 턱과 가슴이 최대한 밀착될 때까지 앞으로 전진하시다가, 자, 그 상태에서 균형이 잘 잡혀지시면 5초간 자세를 유지합니다. 3번 정도의 호흡을 유지하시면 돼요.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자, 들이쉬고 내쉬고. 자, 어느 정도 답답한 느낌이 없으시면 이때 무릎을 살짝 들어 올려서 턱과 가슴을 조금 더 강하게 밀착. 더 잘 되시면 발을 앞으로 한 걸음 정도 걸어 올라오셔도 좋습니다. 자, 호흡 다리 사이 조이고 역시 5초간 3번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한 걸음 뒤로 걸어가시고 무릎 내려놓고 엉덩이 뒤꿈치 팔 앞으로 쭉 뻗어서 자세 마무리하세요. 오늘은 V라인을 위한 요가를 배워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엄지손가락을 턱 아래 받쳐서 최대한 앞쪽 목을 늘려주고 손가락도 4개를 뒤통수에 가져다 대서 팔꿈치를 앞으로 모으는 동작을 5초씩 반복해서 하는 동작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먼저 오른손을 왼쪽 관자놀이에 가져다 대고 오른쪽 방향으로 내려주시고, 자, 왼손으로 반대 오른쪽에 관자놀이를 잡아서 왼쪽으로 내리면서 번갈아가며 5초 동안 유지하는 자세였습니다. 이때 추가적으로 오른손이 올라갔을 때는 왼손 측면을, 또 왼손이 올라갔을 때는 오른손 측면을 반대 방향으로 서로 늘려주면서 한 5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고, 자, 각 동작마다 추가 동작을 해주셔서 1회 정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요가 자세 중에서 rabbit 자세라고 합니다. 자, 머리를 눌러주어서 전체적으로 얼굴 라인을 잡아주는 건데요. 이때 체중을 실어서 머리를 눌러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양손으로 균형을 잡고 무릎을 펴서 마지막으로 최대한 턱과 가슴이 가까워지도록 자세를 유지하시고요. 한 5초 동안 호흡은 깊게 3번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죠. 감사합니다. 나마스테.